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식물은 국민이 중에 굉장히 보랏빛, 핑크빛이 예쁜 집시입니다. 집시와 항상 헷갈리는 식물 그 국민 다육이 중에서 연봉이 있습니다. 오늘 옆에 같이 두고 비교해 보면서 이제 조금씩 계속 봐 나가면 구분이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제 두 가지 비교해서 준비를 했는데요. 저도 옆에 두지 않으면은 각자 따로따로 있을 때는 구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한참 많이 봐도 헷갈리고 또 봐도 헷갈리고 이름표가 꽂아져 있지 않으면은 진짜 자기 이름 찾기가 참 어려운 식물이 집시하고 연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오늘 수형 예쁜 집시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게 왜 집시냐? 집시는 가만 가만 보면은 굉장히 분이 잘 살아있고 뽀사시 뽀송뽀송한 느낌이 드는 것이 집시입니다. 색깔도 굉장히 고운 그런 곱다는 생각이 들고요. 집시는 이렇게 뽀얀 분에 이제 굉장히 화장을 한 느낌. 그리고 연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얼굴 로제 자체는 집시랑 굉장히 닮았는데요. 그 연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들반들한 느낌? 분이 살짝 있긴 있지만 색감도 좀 더 살구색, 살구핑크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분이 약간 지워질수록 이렇게 반들반들한 그런 느낌이, 광채? 그런 느낌이 나는 것이 연봉입니다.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비교해 드리면서 요 수형 좋은 멋진 연봉 요 아이하고 또 집시, 요 아이는 수형이 조금 많이 복잡한데요. 요 아이랑 수형이 또 반듯하게 예쁜 요 집시 두 개 비교해서 이제 소개를 해 드려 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